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일월 칠일 입동입니다. 입동. 예, 우리 저 이제 안심농원 이제 나무를 심기 위한 이제 로타리 작업. 예, 예, 이거 이제 어제 그 포크레인으로 여기 배수로를 만들었고요. 오늘은 이렇게 아, 해서 예. 어제 이제 이제 추워지니까 예, 나무를 이제 심기 위한 이제 여기를 이제 좀 따뜻하게 해놨습니다. 예. 여기 이제 로타리로 이렇게 흙을 딱 이렇게 갈아야 됩니다. 예, 갈아야 뽀송뽀송해져야 이제 오늘 이게, 아, 이거 나무를 심어야 되는데 이거 나무가 나무 심기에는 아, 이제 좀 나무를 좀 심을 수 있는 흙이 좀 오늘 이렇게 배수로를 이렇게 딱 파놨습니다. 예. 아, 예, 로타리를 치면서 흙들이 이렇게 아, 로타리 작업.